가수 정동원은 최근 뽕학에 출연하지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가수 정동원이 TV조선하고 무슨 갈등이 있나요? 정동원이 출연을 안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뽕학에서는 정동원이 낯익은 얼굴입니다. 영탁, 장민호, 이찬원 같은 가수분들과 함께 뽕학는 정동원이 트레이드마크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정동원이 출연을 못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가수 정동원은 최근 방송에서는 정동원 같은 어린 아이들이 참여할 수 없는 위험한 도전들이 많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서혜진 감독님이 정동원이랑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합의 후에 양측은 프로그램의 몇몇 도전들에 정동원을 불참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동원이 안 나온 이유가 정동원과 TV조선 사이에 갈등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가수 정동원은 이 프로그램에도 아직도 계속 출연하며 앞으로 방송되는 뽕학 방송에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동원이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가수 정동원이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지난 1월 23일 정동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정동원, 걷다 보면 사랑의 콜센터, ENG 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영상이 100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이 영상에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걷다 보면을 부르는 정동원의 모습이 담겨 있다. 당시 정동원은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걷다 보면을 부르며 듣는 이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정동원은 사랑의 콜센터 등에 출연하고 있다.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의 무대들이 음원으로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터 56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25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다시 사랑한다면, 김필배어, 영탁의 서울탱고, 이찬원의 오동도 블루스, 정동원의 송인, 장민호의 정령, 김희재의 잃어버린 우산, 푸른 학은 구름 속에 오는데, 뮤지컬 피맛골 연가까지 7곡이 수록된다. 지난 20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뮤지 6, 박희미, 신영숙, 정선아, 배다해, 손승연, 유지를 만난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모습이 그려졌다. 탑6는 뮤지컬계를 쥐락펴락하는 여신들과 만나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승부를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흥미진진한 볼거리를 안겼다. 임영웅은 신영숙과의 대결에서 다시 사랑한다면 김필배어를 선곡해 감미로운 음색으로 안방극장 일팬심을 자극했다. 임영웅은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완벽한 무대를 펼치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네이버 TV 조회수 18만 뷰, 유튜브 세로직캠 조회수 22만 뷰를 기록한 임영웅의 다시 사랑한다면 김필배어는 오늘 발매되는 앨범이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어 팬들의 귀를 즐겁게 해줄 예정이다. 김희재는 뮤지컬 피맛골 연가의 넘버 푸른 학은 구름 속에 우는데를 열창했다. 특히 김희재는 애절한 감성이 돋보이는 연기로 모두를 힘여들게 만들었다.
영탁은 서울탱고를 열창하며 색다른 매력을 선보였다. 독보적인 보이스로 감성적인 가사를 잘 살린 영탁의 서울탱고 무대는 모든 이들을 사로잡았으며 특유의 글귀 창법을 구사하는 이찬원은 장윤정의 오동도 블루스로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과시했다. 또한 정동원은 장윤정의 송인을 선곡해 모두의 눈길을 끌었다. 어린 나이임에도 깊은 감성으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펼친 정동원의 송인은 출연진 모두의 감탄을 자아냈으며 장민호는 조항조의 정령을 구수한 보이스로 완벽하게 소화했다. 사랑의 콜센터 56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3.1%, 분당 최고 시청률 15.7%까지 치솟으며 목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1위를 차지한 가운데 오늘 발매될 사랑의 콜센터 파트 56 앨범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